은퇴 후에는 시골에 예쁜 집 지어서 여유롭게 살겠어. 이런 꿈 한 번쯤 꿔보셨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솔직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그 꿈을 실현하려 하셨어요. 하지만 충격적인 통계가 하나 있습니다. 전원주택으로 이주한 시니어분들 중 약 40%가 5년 이내에 다시 도시로 돌아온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처음에는 그렇게 좋았는데 말이에요. 오늘 30분 동안 여러분과 함께 전원주택의 달콤한 환상과 냉혹한 현실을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노후에 편안하고 안전하게 살 수 있는 현실적인 대안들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혹시 지금 전원주택을 고민하고 계시거나 이미 살고 있지만 뭔가 불편함을 느끼고 계시다면 오늘 이야기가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과연 전원주택은 시니어에게 축복일까요? 저주일까요? 처음엔 정말 좋습니다. 새소리에 눈을 뜨고 텃밭에서 채소를 따고 맑은 공기를 마시는 기분. 아, 이게 진짜 인생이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도시의 소음과 스트레스가 모두 꿈만 같습니다. 친구들이 부럽다, 좋겠다 할 때면 뿌듯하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이런 평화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봄엔 잡초와의 전쟁입니다. 하루만 게을러도 마당이 정글이 됩니다. 허리 굽혀 풀 뽑다가 몇 시간이 훌쩍 지나고 다음날 온몸이 쑤십니다. 여름엔 벌레들의 천국이 됩니다. 모기, 개미, 파리는 기본이고 이름도 모르는 벌레들이 집안까지 침입합니다. 밤에 화장실 가다가 큰 벌레와 마주치는 그 공포감. 가을엔 낙엽 치우기가 일이 됩니다. 예쁘다고 심은 나무들이 매일 낙엽을 떨어뜨립니다. 쓸어도 쓸어도 끝이 없습니다. 겨울엔 눈 치우기가 고역입니다. 새벽에 일어나 차가운 삽으로 눈을 치우면서 생각합니다. 이게 은퇴 후 여유로운 삶인가? 아파트에 살 때는 뭔가 고장나면 관리실에 전화 한 통이면 끝이었습니다. 하지만 전원주택에서는 모든 게 내일입니다. 보일러가 고장나면 직접 업체를 찾아야 하고 직접 전화해서 날짜를 잡아야 하고 기사가 올 때까지 하루 종일 기다려야 합니다. 그런데 그날 눈이라도 오면 죄송해요. 길이 안 좋아서 내일 가겠습니다. 실제 경험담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어느 겨울밤 11시 보일러가 갑자기 멈췄습니다.
응급출동업체에 전화했지만 시골까지는 새벽에나 갈 수 있다는 대답뿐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이불을 겹겹이 덮고 떨면서 속으로 되뇌었습니다. 아침만 와라, 아침만 와라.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곳에서 나를 지켜줄 사람은 아무도 없구나. 전기가 나가도 수도가 얼어도 화장실이 막혀도 해결해줄 사람은 오직 나뿐입니다. 그리고 이런 문제들은 집이 노후화되면서 동시다발적으로 터집니다. 나는 쉬려고 왔는데 오히려 더 바빠졌구나. 전원주택은 어느새 집이 아니라 끝없는 노동의 현장이 되어버립니다. 건강할 때는 병원까지 40분도 드라이브 코스 정도입니다. 하지만 아픈 사람에게 40분은 생사를 가르는 시간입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68세 김 씨는 2년 전 경기도 한 전원마을로 이주했습니다. 어느 날 오후 갑자기 왼쪽 팔에 힘이 빠지고 말이 어눌해졌습니다. 뇌졸중 초기 증상이었죠. 가장 가까운 종합병원까지 차로 45분. 그런데 그날따라 도로가 막혔습니다. 결국 1시간 20분 만에 응급실에 도착했지만 이미 골든타임은 지나버렸습니다. 서울 큰 병원 가보세요. 그제야 듣게 되는 말입니다. 119를 불러도 마찬가지입니다. 도시에서는 5-10분 내 도착하던 구급차가 시골에서는 30분, 심지어 1시간까지 걸립니다. 갑자기 가슴이 조여오고 숨이 막히는 순간 구급차를 기다리는 그 시간이 얼마나 절망적인지. TV에서 보던 골든타임은 그저 먼 이야기가 되어버립니다. 건강할 땐 몰랐던 거리의 비용을 아프고 나서야 온몸으로 알게 됩니다. 응급 상황이 아니어도 문제입니다. 혈압약 떨어져서 처방받으러 가려면 차로 20분. 간단한 혈액 검사 하나 받으려면 반나절이 필요합니다. 버스는 하루에 몇 대 없고 배차 간격도 불규칙합니다. 택시비는 왕복 5만 원이 넘어갑니다. 운전을 못하게 되는 순간 완전히 고립됩니다. 더 큰 문제는 전문 의료진의 부족입니다. 동네 병원에서 큰 병원 가보세요라는 말을 자주 듣게 됩니다. 결국 서울까지 나와야 하는 일이 반복됩니다. 70대, 80대가 되어 몸이 더 약해졌을 때를 상상해 보세요. 지금도 불편한 의료 접근이 그때는 어떻게 될까요? 실제로 많은 시니어분들이 건강할 때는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아프니까 너무 무섭다고 고백합니다.
거리가 멀다는 것은 단순한 불편이 아닙니다. 때로는 생명을 위협하는 위험 요소가 됩니다. 마당은 넓은데 사람은 없습니다. 처음엔 드디어 조용히 살 수 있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조용함이 평화에서 공포로 바뀌는 순간이 있습니다. 창문을 열어도 지나가는 발자국 소리 하나 없고 저녁이 되어 불을 끄면 적막함이 가슴을 누릅니다. 혼자 밥을 먹고 혼자 중얼대고 혼자 감당합니다. 자연은 우리를 생기 있게 만들지만 사람의 온기가 없으면 자연 속에서조차 우리는 쉽게 갇힙니다. 주말마다 올게요. 가까우니까 자주 올게요. 처음엔 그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멀고 불편하면 한 달, 두 달 길이 끊깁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경험하는 일입니다. 자녀들에게는 왜 굳이 그런 시골까지 라는 생각이 생기고 부모는 아이들이 안 온다며 서운해합니다. 결국 손주 얼굴을 보려면 내가 도시로 나와야 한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처음엔 기대했지만 결국은 혼자입니다. 이 집은 나 혼자 사는 집이구나. 도시에서는 아파트 경비실 아저씨와도 인사를 나누고 슈퍼마켓 사장님과도 안부를 물었습니다. 소소하지만 사람과의 연결고리가 있었죠. 하지만 전원주택에서는 그런 일상적 만남조차 사라집니다. 이웃집과의 거리도 멀고 일상적으로 만날 사람도 없습니다. 마을 이장님이나 몇몇 원주민들은 있지만 수십 년을 그곳에서 산 사람들과 새로 온 도시 사람 사이의 벽은 생각보다 높습니다. 도시에서 즐겼던 문화센터, 복지관, 도서관, 영화관, 모든 게 멀어집니다. 시골에 왔으니 자연이 주는 기쁨으로 충분하지라고 생각하지만 막상 비 오는 날 혼자 집에 있으면 할 일이 없습니다. 친구들과의 모임도 어려워집니다. 거기서 어떻게 와? 결국 약속에서 제외되는 일이 늘어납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 필요한 건 자연의 아름다움이 아니라 사람과의 따뜻한 연결입니다. 하지만 전원주택은 오히려 그 연결을 끊어버립니다. 외로움은 생각보다 빨리 찾아오고 생각보다 깊게 파고듭니다. 가장 큰 문제는 나가고 싶을 때 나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몸이 안 따라줘서 도시로 다시 나가고 싶은데 집을 팔아야 하는데 팔리질 않습니다. 전원주택은 사는 사람보다 파는 사람이 훨씬 많습니다. 3억 들여서 지은 집이 1억 5천만 원에도 안 나가는 일 전혀 낯설지 않습니다.
6개월, 1년을 내놓아도 연락 오는 사람이 없습니다. 중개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요즘 전원주택 매물이 너무 많아서 임대로 먼저 놓으시는 게 어때요? 하지만 임대 놓을 사람도 많지 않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베이비붐 세대가 은퇴하면서 전원주택 붐이 일었습니다. 2010년대부터 시골 곳곳에 전원주택들이 우후죽순 생겨났죠. 그런데 실제로 살아보니 불편해서 다시 나가려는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공급은 넘치는데 수요는 줄어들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 젊은 세대들은 전원주택에 큰 매력을 느끼지 않습니다. 결국 전원주택을 사려는 사람은 50에서 60대 예비 은퇴자들 뿐인데 이들마저 점점 신중해지고 있습니다. 팔리지 않는 집은 내 삶을 가둬버립니다. 몸이 아픈데 병원 가기 어려운 이곳에 계속 살아야 하나? 외로운데 사람들과 가까운 곳으로 이사 갈 수 없나? 자녀들 가까이 가고 싶은데. 하지만 집이 팔리지 않으면 어쩔 수 없습니다. 전 재산이 그 집에 묶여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많은 시니어분들이 이런 딜레마에 빠져 있습니다. 건강상 이유로 도시로 나가야 하는데 집이 팔리지 않아 어쩔 수 없이 버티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노후의 진정한 자유는 나가고 싶을 때 나갈 수 있는가에서 시작됩니다. 하지만 전원주택은 오히려 그 자유를 빼앗아 버립니다. 부동산은 단순히 집이 아닙니다. 내 인생의 선택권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아무리 예쁘고 좋은 집이라도 필요할 때 처분할 수 없다면 그것은 자산이 아니라 족쇄가 됩니다. 그래서 요즘 눈치 빠른 분들은 전원주택 대신 이런 집을 선택합니다. 첫 번째는 계단 없는 빌라와 저층 아파트입니다. 예전엔 빌라 산다고 하면 조금 기죽는 분위기가 있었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현명한 분들이 전원주택 대신 엘리베이터가 있는 빌라나 저층 아파트로 몰리고 있습니다. 왜 좋을까요? 첫째, 계단이 없습니다. 노후의 최대적은 계단입니다. 무릎과 허리가 약해지면 계단은 고통 그 자체입니다. 엘리베이터 없는 3층도 생각보다 높습니다. 둘째, 조용합니다. 빌라는 시끄럽다고 하지만 요즘 신축이나 리모델링된 빌라는 방음이 좋아 대단지 아파트보다 오히려 조용합니다. 세대수가 적고 골목에 위치해서 복잡하지 않습니다. 셋째, 모든 게 가깝습니다. 시장, 병원, 약국, 버스 정류장이 도보권입니다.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예쁜 전원주택도 약 하나 사러 나가려면 차를 타야 한다면 그건 불편이 아니라 고립입니다. 넷째, 집이 작고 단순합니다. 넓은 집은 공간이 아니라 일거리입니다. 방이 많아도 대부분 안 씁니다. 그저 청소해야 할 공간만 늘어날 뿐입니다. 다섯째, 팔 수 있습니다. 도시 안의 빌라나 저층 아파트는 임대도 쉽고 필요하면 매각도 가능합니다. 언제든 나갈 수 있다는 안정감은 생각보다 큽니다. 두 번째 대안은 실버타운입니다. 한때는 노인들만 모여 사는 곳이라며 꺼리던 분들도 많았지만 요즘 실버타운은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전문 간병 인력이 상주하고 영양 맞춘 식사가 제공되며 24시간 응급대처 시스템이 갖춰져 있습니다. 문화 프로그램, 운동시설, 영화 감상, 취미방까지 단순한 주거시설이 아니라 노후 라이프 센터에 가깝습니다. 실버타운 선택 기준. 첫째, 의료 시스템이 실제로 작동하는가? 간호사만 있는 게 아니라 야간 응급 대응이 가능한가? 협약 병원이 가까운가를 확인해야 합니다. 둘째, 월 비용이 합리적인가? 식사 포함 여부에 따라 체감 비용이 달라지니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셋째, 주변 환경이 안전하고 편한가? 시장, 병원, 공원이 도보로 가능한지 살펴봐야 합니다. 넷째, 운영 주체가 믿을 만한가? 입소금을 받고 운영을 중단한 사례 같은 리스크는 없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LH 고령자 맞춤 임대주택입니다. 이건 아는 사람만 혜택을 보는 제도에 가깝습니다. 조건만 맞으면 보증금과 월세가 매우 합리적이고 엘리베이터, 안전손잡이, 응급호출 등 고령자 맞춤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제도 자체를 몰라서 기회를 놓칩니다. 만 65세 이상, 무주택, 일정 소득자산 기준이면 가능합니다. 청약 통장도 꼭 필요하지 않습니다. 주민센터나 구청 복지과에서 실제 신청을 도와주기도 합니다. 모집 공고는 수시로 나오니까 정기적으로 확인하는 습관을 가지시면 좋습니다. 네 번째는 거주 동선의 설계입니다. 요즘 부모님들은 자녀와 같이 살지는 않지만 가까이 삽니다. 차로 10분에서 20분 거리 아플 때 바로 도움을 요청할 수 있고 평소엔 서로의 생활을 간섭하지 않는 거리. 이 거리가 관계를 지켜줍니다. 집을 고를 땐 이런 걸 봅니다.
1층 또는 엘리베이터, 병원, 시장, 약국 도보권, 관리비 구조가 단순, 혼자 살아도 외롭지 않을 동네 밀도, 경로당, 주민센터, 도서관, 공원 같은 생활 자원이 가까이 있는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어디 사느냐가 인생을 바꿉니다. 우리는 결국 동네를 닮아갑니다. 좋은 동네의 기준은 집이 아니라 생활입니다. 병원까지 차로 15분 이내, 마트, 시장, 약국, 대중교통이 도보 10분 내, 무계단, 엘리베이터 저층 구조, 사람 사는 흔적이 있는 곳. 이 네 가지 기준만 지켜도 노년의 하루가 훨씬 가벼워집니다. 자, 이제 실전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전세만 고집하지 마세요. 보증금 1억에 월 20만 원에서 30만 원 같은 보증부 월세 조건으로도 조용하고 살기 좋은 빌라를 충분히 찾을 수 있습니다. 둘째, 새 아파트만 고르지 마세요. 관리가 잘 된 구축 아파트도 함께 보세요. 핵심은 입지와 동선, 무계단입니다. 셋째, 고령자 전용 커뮤니티도 살펴보세요. 지자체나 공공기관이 운영하는 단지들은 안전 설계가 기본이고 공동식당이나 건강 프로그램이 있어서 혼자 살아도 덜 외롭습니다. 자녀와 주소를 분리하면 기초연금, 주거급여, 에너지 바우처 등에서 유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건강보험료도 줄어들 수 있어요. 주민센터에서 친절하게 도와줍니다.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일들 지금 당장 체크해 보세요. 집부터 점검하기. 계단이 있는지, 엘리베이터가 있는지, 화장실 손잡이와 미끄럼 방지 시설, 문턱 경사로 같은 안전 요소들, 동네 걸어보기, 병원, 약국, 시장까지 실제 도보 시간 재기, 버스 정류장, 지하철역까지의 거리 확인, 부동산 앱 활용하기, 1층, 엘리베이터, 도보생활권, 보증부 월세 조건 저장, 관심지역 매물 알림 설정, 공공정보 확인하기, 주민센터 상담 예약 잡기, LH 청약센터 즐겨찾기 추가해서 정기 확인, 비상연락망 만들기, 단골의원, 단골약국 연락처, 가족과 이웃, 지자체 돌봄센터 번호, 냉장고 문에 붙여두기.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
도심의 작은 집이 과연 행복할까요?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행복은 집의 크기가 아니라 하루 동선의 가벼움에서 나옵니다. 아침에 엘리베이터로 내려가서 우편함을 열고 걸어서 약국에 들렀다가 도서관에서 책을 빌리고 시장에서 장을 보고 공원을 한 바퀴 돌고 지친 무릎으로 다시 엘리베이터를 타고 집으로 돌아오는 그 과정. 힘이 덜 들고 마음이 덜 긴장되고 몸이 덜 아프면 작아도 충분히 행복합니다. 노년의 집은 사진 속 풍경이 아니라 내 체력과 마음의 리듬에 맞춘 동선의 예술입니다. 마당의 초록이 아무리 아름다워도 엘리베이터 버튼 하나가 더 따뜻할 때가 있습니다. 나가고 싶을 때 나갈 수 있고 아플 때 바로 도움받을 수 있는 집. 그 집에서 우리는 더 오래, 더 존엄하게, 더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걱정이 아닌 일상의 작은 기쁨들로 채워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과 노하우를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누군가에게는 큰 도움의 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